오늘 말씀은 민수기에서 이제 인구 계수를 하는 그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죠. 사실 인구조사는 굉장히 민감한 사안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을 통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을 때는 하나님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공식적으로 인구조사를 하죠. 차이가 무엇입니까? 차이가 분명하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인구조사는 물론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을 이제 조사하기 위해서 한 인구조사인데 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제 사무엘 하에 나오는 그 인구조사는 다윗이 하나님보다는 사람을 의지하기 위해서 어, 내가 이제 가용할 수 있는 병력이 얼마나 되나, 어, 전쟁이 났을 때 우리나라를 위해 싸울 만한 병력을 그들을 이제 의지하기 위해서, 사람을 의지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오늘이 새해 첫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날인데요. 본문이 참 의미가 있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그 기원, 그 출처, 그 원인이 분명해야 합니다. 내가 세상을 의지하기 위해서 하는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시키신 그 일을 하는가. 오늘 본문에는 명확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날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절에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삼 절까지 보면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싸움에 나갈 사람의 인원을 조사한 것이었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이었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참 많은데 그 가운데 우리가 놓지 말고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일을 왜 하는가, 멈춰서서 물어야 합니다. 그것이 나로부터 출발하는 기원이라면 그것이 말씀에 맞는지 점검을 받아야 하고요. 또 말씀을 통해서 늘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야죠. 헌신이라는 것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내 뜻대로 막 하는 게 헌신이 아닙니다. 휘젓고 다니는 게 헌신이 아니라 바쳐진 상태로 들어가는 게 헌신이죠. 하나님이 올 한 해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죠. 우리는 영적인 믿음의 안테나를 곧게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힘이 나서 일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니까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서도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올 한 해도 하나님이 내게 명령하신 것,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것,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또 교회 공동체에서 그것을 우리가 깨달으면 힘있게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게 당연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청종하고 그 일을 내가 맡아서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또 하나님이 이렇게 놀랍게 우리 공동체를, 우리 가정을, 내 개인의 삶을 또 붙들어 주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행했던 그 인구조사를 어, 모세가 행하면서 아마 아, 이렇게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보통 사 대 정도로 봐요. 어, 이제 창세기에서 요셉 때문에 야곱의 온 가족이 이주를 하죠. 어, 애굽으로 이주합니다. 칠십오 명 정도가 돼요. 그리고 사 대가 흘렀습니다. 그런데 이십 세 이상으로 남자만 계수했어요. 싸움에 나갈 만한 자. 그런데 그 총계가 몇 명인가? 우리 중약이 되어서 이제 매일 성경 본문에 사십육 절이 나오는데요. 사십육 절에 보면 수십만으로 칠십오 명이 사 대 만에 증가했습니다. 폭발적인 증가죠. 몇 명이 되었냐면 사십육 절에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아갈 만한 자만 계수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 또 여성은 제외됐습니다. 그러면 얼마일까요? 굉장히 많겠죠. 뭐 백만, 백오십만, 많게는 이백만까지도 봅니다. 칠십오 명이 이백만이 되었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민족적 단위로 하나님이 성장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죠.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음, 하, 하, 사람은 제한적으로밖에 일할 수 없는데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은 제한이 없습니다. 이것도 올 한 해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올 한 해 제한 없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저 여러분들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한 없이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는요, 어, 이 될까? 이럴 때가 참 많아요. 왜냐하면 상황이 암울하고, 뭐 경제 지표도 어, 항상 발표되는 거 보면 어려울 것이다. 또 어려울 것이다라는 것은 어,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쉽게 동요하게 하죠. 어려울 거다, 어려울 거다. 그러나 그것은 사람의 생각입니다.
예, 칠십오 명이 사 대 만에 이백만으로 성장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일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뜻하신 바라면, 그리고 그 일을 내가 힘께 감당한다면 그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에 주눅들지 말고 사람의 연약함에 하나님까지 제한하지 말고 어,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오늘도 어, 하루에 이제 삶을 살아가고 또 한 해의 삶을 어, 이제 시작하는 첫 일월인데요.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고 기도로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 가운데 끌어오게 하옵소서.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칠십오 명을 사 대 만에 이백만의 민족으로 성장시킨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삶도 굽어 살펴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내가 기도하는 모든 영역에 놀랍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올 한 해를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보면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뒷부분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다 계수했는데 딱 한 지파만은 계수하지 않았어요. 그 지파가 어디입니까? 레위 지파죠. 레위 지파. 왜 레위 지파는 계수하지 않았습니까? 이들은 싸움에 나갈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들에게 주어진 특별한 임무가 있습니다. 올 한 해 새벽 기도의 첫날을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참 의미가 있는 것이, 올 한 해 우리에게도 특별하게 나에게, 나의 가정에, 나의, 내가 섬기는 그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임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또 알아야죠. 하나님 올 한 해 나에게만 부여해 주신 특별한 그 임무가 무엇입니까? 레위 지파에게 있어서는 성막을 섬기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전쟁에서도 제외됐고요. 또 어떤 세금의 의무나 그런 의무에서도 제외가 됐습니다. 그냥 쉬라고 제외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제외가 된 것이죠. 사십칠 절에 보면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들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또 사십구 절 오십 절에 보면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친지며. 어, 이렇게 레위 지파만은 성막을 담당하는 다른 사람은 못해요. 레위지파만 할 수 있는 일이죠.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임무가 있습니다. 예, 교회도 그래요. 교회도 세금의 의무는 없습니다. 목회자 개인은 세금을 내지만 교회는 세금의 의무가 없죠. 어, 그래서 어, 세상을 섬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름받은 공동체로서 어, 귀한 일들을 감당하죠. 그 교회가 바로 우리입니다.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 바로 교회죠. 교회된 우리에게 하나님이 특별히 부여해준 특별한 임무가 있습니다. 그 일을 올 한 해 내가 힘있게 감당해야죠. 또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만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임무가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어, 요즘에는 또 어, 도시 생활이니까 또 아무래도 힘있게 기도의 용사로 또 기도의 용장으로 공동체를 품고 기도하는 인원이 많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그럴 때 또 우리를 하나님이 그런 가정을 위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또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또 우리의 기도를 필요하는 많은 이들을 위해서 우리를 중보 기도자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이 마음을 주신 자들만 또 이렇게 나와서 그 임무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올 한 해 우리에게 하나님이 특별히 부여해 주신 그 임무는 우리의 기도를 필요하는 많은 이들을 위해서 네가 먼저 기도해라 라는 그런 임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어려운 이 시대적 상황을 위해서 또 복음을 위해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병든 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또 힘있게 기도해야 할 것이 우리의 의무인 줄로 믿습니다. 오십사 절에 보면 모세가 이 의무를 힘있게 감당합니다. 하나님 명하신 모든 것을 힘있게 감당하죠. 오십사 절에 <clears throat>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이 말씀 오늘 마음 가운데 새기고 올 한 해 우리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모든 것을 명령하신 그대로 명령하신 그대로 순종하며 행하는 그 가운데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응답의 기쁨이 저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기도라는 특별한 사명을 맡겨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충실하게 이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